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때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서로 얼굴을 보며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더욱더 이 시간을 기다리고 찾는 우리 아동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이십 년도에는 코로나 전염병으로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올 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도합니다. 아동부를 담당하시는 목사님도 계시고 유치부를 담당하시는 간사님도 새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영천교회 학교가 더욱 새롭게 부흥하는 올 한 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든든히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초등학교 언니 오빠, 유치부 동생들 모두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도록 하나님께서 건강도 지켜주시고 늘 찬양하며 기쁨으로 매일매일 주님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어느 곳에서나 어디서든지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요. 기쁨 아이 기쁨의 손을 모아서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요. 기쁨 아이 기쁨의 손을 모아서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자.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 큰 음성으로 시내산에 내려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로 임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그분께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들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듣고 복종하겠습니다. 백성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고 죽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모세만 홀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구름 속을 뚫고 나와 백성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 그 말씀을 두 돌판에 새기셨습니다. 불과 구름 속에서 직접 말씀하시고 돌판에 새겨주신 말씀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내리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겨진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모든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줄 것이다. 너는 그것을 백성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에서 그것을 잘 지키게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잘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떤 마음과 자세로 지켜야 하는지 말했습니다. 오른쪽으로도 벗어나지 말고 왼쪽으로도 벗어나지 말고 말씀하신 그대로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지런히 지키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복들도 설명했습니다. 평생도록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복을 주십니다. 땅에서 오래 살 수 있도록 지켜주십니다. 약속하신 대로 큰 나라가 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가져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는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여기시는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그의 백성과 자녀 삼아주셨으니 우리 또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마땅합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자녀가 있는 부모라면 집에 앉아있을 때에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자리에 누웠을 때에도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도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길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언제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도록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손에 매어주고 또 이마에 붙여주어서 항상 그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사소한 행동 하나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도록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문 앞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서 집 안에 들어올 때 볼 수 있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문 양쪽에 있는 기둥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써 붙여서 언제든지 그 말씀을 보며 자녀들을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을 이토록 강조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앉아있을 때나 누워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길을 갈 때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기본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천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말씀을 듣는 시간에 더욱더 집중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배우고 이해하기 위해 마땅히 힘써야 합니다. 말씀의 뜻과 의미를 바르게 깨달아야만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인 성경 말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말씀을 가까이하여 자라가면서 이제 하나님을 점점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배우기 위해 노력하게 하시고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유치부와 아동부가 통합하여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시간 전에는 미리 기도로 준비해주세요. 일 부 예배는 오전 열 시에, 이 부 예배는 오후 두 시에 드립니다. 가정에서 예배 시간을 맞추어 꼭 예배에 참석해주세요. 준비한 헌금은 교회에 출석하여 직접 드리거나 교회 계좌를 통해 입금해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These are the days when we can see miracles, your wonders everywhere. Here is my life, Lord, you can use me to show the world you care.